자동차 한 대 가격과 비슷한 그랜드 피아노, 어떻게 하면 파손 없이 해외 이사를 할까 고민 많으시죠? 행여나 파손되기라도 한다면 oh my god. 포장한 사람 누구야? 그랜드 피아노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안전하게 이사를 할까? 저희 CIL에 맡기면 고객님의 소중한 화물을 지켜드립니다. 비싼 만큼 파손되기 쉬운 그랜드 피아노. CIL은 다음과 같이 포장합니다. 파손율이 높은 다리 부분을 조심스럽게 분리하고 피아노의 헤드 부분을 또한 조심스럽게 분리 후 1차적으로 스크래치 방지용 토일론을 이용해서 몸통 부분을 감쌉니다. 헤드 부분을 토일론으로 꼼꼼히 감싸고 합쳐서 2차적으로 토일론을 한 번 더 감습니다. 그리고 충격 완화 패드지로 피아노의 모양을 살려 특별하게 한 번 더 포장합니다. CIL만의 맞춤 제작 wooden 케이스에 넣어 특수 보강재인 스티로폼을 빈 공간 없이 넣어주면 포장 끝, 걱정 끝. 최상의 호텔과 같은 서비스에 놀라실 겁니다.
전 세계 어디든 처음 상태 그대로 물품의 향기까지 운송해드립니다. 해외 이사는 검증된 업체로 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1636 누르고 대한국제물류라고 말하세요. 고객님의 매니저가 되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행복까지 잊지 않고 운송해드리는 대한국제물류가 현명한 선택입니다.